안녕하세요, 올댓트레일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unboxing했던 코오롱 스포츠의 tl-x의 실착 리뷰 시간입니다. 기대를 많이 한 코오롱 스포츠의 신작 트레일 러닝화입니다. 테스트할 때마다 제 의견이 왔다 갔다 바뀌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. 근데 이 신발은 일 회차, 이 회차, 삼 회차, 사 회차 할 때마다 제 생각이 좀씩 변하고 고민이 많이 되었던, 저한테는 생각을 많이 하게 했던 신발입니다. 그런 자세한 이유에 대해서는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, outsole입니다. 비브람 메가그립 엘리트 outsole이에요. Traction lug, 또 Litebase까지 상위의 포지션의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는 메가그립 outsole이고요. 전장으로 되어 있는 백십 킬로미터 정도 테스트해서 지금 내구성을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단계는 아니지만 내구성 또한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, 어, 메가그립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는 제가 unboxing 할 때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unboxing 리뷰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그립 좋고 뭐 접지 좋습니다. 근데 그립이라는 게 이 outsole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 이 신발이 발을 얼마나 꽉 잡아주는지 그 lockdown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깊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생각이 계속 테스트 때마다 바뀌어 왔는데요. Upper 설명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게요. 이런 최상위 그립이 사실 안 좋을 수는 없습니다. 너무너무 좋은 그립이었습니다. 두 번째, midsole. 가장 기대가 됐던 부분이고, 어, 이전작 티엘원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이 midsole입니다. 하이퍼 리프라는 이름을 가지고 코오롱에서 자체 개발한 midsole인데요. 칠십 퍼센트 이브이에이, 삼십 퍼센트 페바 소재가 섞인 blend 형태의 midsole이고, 스펙은 뒤측이 이십육 점 오 밀리미터, 앞측이 이십 점 오 밀리미터로 어, offset은 육 밀리미터입니다. 완전히 물렁물렁한 midsole보다는 약간 탄탄한 계열의 midsole을 더 선호하는데요. 약간 탄탄한 느낌의 midsole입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섹시하지는 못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midsole이었는데요. 굉장히 무난하고 안정성은 되게 뛰어납니다. Road에서 달릴 때 페바 소재가 들어가서 좀 어느 정도 탄성이 있지 않을까, 반발력이 좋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잘 느껴지지 않았고, road에서 제가 아주 긴 거리를 달린 건 아니지만 road만 한 이십 킬로미터 뛰면 발바닥이 되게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드는 midsole이었고, 흙길에서는 딱 적당한 cushioning과 안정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midsole이지만 돌길에서도 돌을 밀어내주거나 발 밑을 확실하게 보호해주는 느낌은 좀 적었어요. 어, 지면은 잘 느껴졌으나 어떤 킥 포인트 자체가 없었다라는 느낌의 midsole이었습니다. 다음은 upper, Adaptive Lockdown Grip이라는 upper예요. 딱 이름에서부터 lockdown을 꽉 잘해줄 거야 라는 느낌의 자카드 mesh 계열 upper거든요. 상당히 이제 도톰한 느낌이고 두 겹으로 돼 있어서 이 말하는 대로 이 sizing이 잘 맞춰졌을 때는 어, 락다운의 느낌을 확실히 좀 보여주고 이 뒤꿈치 부분도 되게 안정적이면서 도톰한 느낌의 제가 좋아하는 조깅화들 신었을 때의 착화감이랄까요? 착화감 자체는 굉장히 좋거든요. Adaptive Lockdown 그립의 어퍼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통기성입니다. 이렇게 좀 답답한 느낌이 드는 어퍼인데 테스트하는 초기만 해도 땀이 터질 듯한 느낌의 더위가 없었는데 마지막 테스트를 어제 했거든요. 습도가 이제 요, 요즘에 많이 올라와가지고 땀이 터지는 그런 계절이 딱 됐거든요. 이 안에 물 찬 것처럼 지금도 사실 약간 축축한 느낌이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여름에 이제 더울 때 어, 이 신발을 선택해서 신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반대로 또 얘기한다면 좀 쌀쌀한 날씨에서 오히려 좀 포근하게 잘 잡아주는 어퍼일 수도 있겠습니다. 혀는 분리형의 도톰하고요. 길이감도 적당하고 발도 전체적으로 잘 잡아줍니다. 끈도 되게 고급형 끈이 적용이 돼서 잘 풀리지 않았고요. 우리가 신발의 발 모양, 그걸 라스트라고 하는데 기존 모델 티엘원에서 완전히 좀 뭔가 바뀐 그런 라스트거든요. 발볼이 좀 있고 발등도 높은 어, 전형적인 어, 한국 사람 족형이거든요. 완전히 막 칼발형으로 나온 유럽 신발들을 신을 때 좀 불편하기도 한 정도의 toe box 자체는 괜찮았어요. 기존의 티엘원보다 넓어서 좋았지만 발등이 너무 높게 이렇게 모양이 형성돼 있다고 할까요? 트레일 러닝 할 때 아주 좀 얇고 건조가 잘 되는 그런 양말을 선호해서 그 양말을 신고 가볍게 나갔었는데 뭐 하필 좀 장거리를 하는 날이었어요. 위아래로 발이 움직인다고 할까요? 이 잡아주지 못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후반에는 이제 신발끈을 아주 꽉 매서 신었는데 그 너무 또 꽉 매다 보니까 발등은 또 아파오고 너무 이 발등의 이 라스트 모양을 큰 높은 모양으로 한 게 아닐까. 트레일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다운힐에서 달려야 하기 때문에 신발이 좀 어 편하게 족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잡아주는 이 락다운이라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데 어, 어퍼 자체는 락다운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높은 족형의 라스트를 사용하면 위쪽에서 잡아주지 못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두 번째 테스트 때는 두꺼운 양말을 신었습니다. 그랬더니 좀 한결 낫더라고요. 꽉 잡아주는 느낌까지는 아닌데 처음에 막 위아래로 흔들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메가그립의 outsole도 확실히 느낄 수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여유가 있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인솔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. 이게 기존에 X에 들어있는 오솔라이트 인솔이고 오래된 신발에 이렇게 인솔을 하나 더 추가해서 두 개를 집어넣고 두꺼운 양말을 딱 신었더니 드디어 발이 꽉 잡히면서 착화감도 더 잘 느껴지고 그립력도 잘 느껴지는 그런 상태가 되더라고요. sizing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길이감이 아주 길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 발등 높이가 워낙 높은 관계로 한국 사람 족형 있잖아요. 이런 분들도 반다운을 하셔야 되고 칼발인 분들은 당연히 반다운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발등의 높이에 맞춰서 신는 분이라면 그런 분들이 정 사이즈로 신으면 딱 좋지 않을까. 만약에 제가 반다운으로 신었으면 그런 과정이 없이 이 신발의 착화감과 그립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. 네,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. 티엘원에 비해서 더 나은 신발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소비자들의 의견을 많이 들은 듯한, 그리고 또 적용을 하려고 한 듯한 코오롱 스포츠의 노력이 굉장히 보이기는 합니다. 좀 아쉽다고나 할까요? 어떤 방향성이 잘 느껴지진 않아요. 가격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, 없는데 이제 정가 기준으로 이십구만 원입니다. 또 티엘피라는 모델도 곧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요. 어, 티엘엑스가 가장 고가예요. 이십만 원 후반대면 좋은 신발들이 제일 많이 쏟아지는 가격대거든요. 그 가격대에 이 티엘엑스가 사실 경쟁을 해야 되는 건데, 유티엠에프 장비 리뷰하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사실 코오롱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고 일종의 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코오롱 스포츠가 가격대가 원래 낮은 브랜드가 아니에요. 어, 소재를 굉장히 좋은 걸 또 쓰기도 하고, 뭐 의류 역시 절대 가격이 저렴하지 않은데 비슷한 금액대의 해외 브랜드 의류랑 비교했을 때 기능적인 면은 어, 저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해외 유명 브랜드들에 견주었을 때 절대 밀리지가 않고, 하지만 근데 tl-x 이 신발을 봤을 때 추천을 드릴 수 있을까? 이게 어떤 강점이 있을까? 어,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정말 우리나라 국내 브랜드들이 특히 트레일러닝 씬에서 이제 자리가 잡혀가고 더 잘 되기를 누구보다도 바라는 사람 입장으로 트레일러닝화는 좀 더 연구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, 코오롱 스포츠만의 또 어떤 색깔을 좀 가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코오롱 스포츠의 티엘엑스의 실착 리뷰였고요. 달리는 영상, 트레일러닝 기어 리뷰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